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요즘 공기청정기는 집안 필수템이죠. 특히 폐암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미세먼지는 보이지도 않아서 집안 내의 공기질이 어떤지 바로 확인이 힘든 게 문제인데요. 오늘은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예쁜 공기청정기 추천 순위를 알아보도록 해요. 차량용부터 원룸용 그리고 삼십 평 이상 공기청정이 가능한데 가격이 무려 삼십만 원대의 가격을 보여주는 제품까지 모두 준비해놨으니 꼭 보시고 구매하는 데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할인이 적용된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추천 순위입니다. 일 위는 필터 없이 반영구 사용이 가능한 무동력 공기청정기 에어클라라 음이온 공기청정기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일 위로 꼽은 이유와 네 개의 다른 추천 제품들의 장단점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보아르 휘겔리 공기청정기. 원룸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십만 원 이하의 공기청정기입니다. 정밀한 센서 감지로 공기 상태와 작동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제품은 국내 케이씨 인증을 받은 공기청정기로 먼지 제거용 극세 필터와 냄새를 제거해주는 활성탄 탈취 필터까지 삼 단계 필터링을 자랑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삼백육십 도 흡입구로 더 효과적인 청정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일 디자인 어워드 수상을 받은 예쁜 디자인으로 사 점 오 점의 높은 후기 평점을 보여주고 있지요. 보아르 휘겔리 공기청정기 상세 스펙입니다. 탑 사 오아 오투박스 차량용 무선 공기청정기. 차를 타면 꼭 한 번씩 질문을 받는 공기청정기 제품입니다. 고급 레이저 센서로 미세먼지 정밀 감지가 가능하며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대용량 배터리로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기 상태를 바로 볼 수 있게 숫자로 표현해주며 삼십 데시벨 초저음 설계로 조용한 운전 환경을 도와줍니다. 큰 에스유브이 차량도 약 십육 분이면 공기정화 끝. 팔천 알피엠의 강력하고 조용한 비엘디씨 모터, 그리고 영 점 삼 정도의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이상 제거해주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를 사용한 게 특징이지요. 오아 오투박스 차량용 무선 공기청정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다이슨 퓨어 휴미디파이 쿨 피에이치 일. 공기청정기, 가습기, 선풍기를 따로 살 필요를 없애주는 제품으로 가습기 기능, 선풍기 기능, 공기청정 기능까지 세 가지 기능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초당 삼백이십 리터의 강력한 공기를 분사하는 에어 멀티플라이어 기술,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제어 및 관리가 가능하며 육 밀리미터 간격으로 쓰리디 그물망 증발기가 짜여져 있기에 박테리아의 증식이 되지 않게 도와주지요. 다이슨 퓨어 휴미디파이 쿨 피에이치 일 상세 스펙입니다. 사 점의 후기 평점을 보여주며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다양한 후기가 있더라고요. 상세 후기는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에 있는 할인 구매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탑 투 세비즈 에어 백오 공기청정기. 혹시 삼십 평 이상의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 보통 삼십 평 이상 커버가 가능한 제품은 백만 원이 훌쩍 넘기 마련인데요. 세비즈 공기청정기는 삼십만 원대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방향 이중 흡입 시스템으로 오염된 공기를 빠르고 강력하게 흡입해주며 최대 사용 면적이 워낙 크기에 가정집과 더불어 큰 사무실, 학교, 병원에 놓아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지요. 삼중 헤파 필터로 유해가스, 먼지, 꽃가루, 진드기, 초미세먼지 등을 걸러주며 음이온 기능 덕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및 박테리아를 효과적으로 제균해주는 제품입니다. 공기청정도를 엘이디로 한눈에 확인 가능하며 사 단계 풍량 조절과 이동이 편한 바퀴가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느 인테리어에도 어울리죠. 세비즈 에어 백오 공기청정기 상세 스펙입니다. 사 점의 높은 평점을 보여주며 삼십 평대 공기청정기에서 삼십만 원 가격대를 보여주는 가성비 제품이기에 이 위로 꼽았습니다. 탑 원 에어클라라 음이온 공기청정기. 요즘 제일 중요하게 다루는 폐렴균과 더불어 대장균, 포도상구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필터가 없는 것이 큰 장점이자 특징인데요. 음이온 살균을 통해서 초미세먼지, 세균, 유해가스, 박테리아를 빈틈없이 살균해줍니다. 대기 중에 자연 음이온을 방출하기에 안전한 제품이며 다양한 대표 특허가 있을 만큼 인증을 받은 신뢰도가 상당한 제품이죠. 영 점 영영일 초당 천사백칠십만 이천 개의 음이온을 발생시켜서 정화 및 소멸시킨다고 하니 기술력이 엄청나네요. 에어클라라 음이온 공기청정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며 필터가 없는 반영구 제품으로 비싼 필터 교체비가 들지 않으며 한 달 전기료가 이백 원으로 전기세 걱정을 없애주기에 일 위로 꼽았습니다. 측정이 힘들 만큼의 무소음을 보여주며 다양한 디자인 색상도 있는 점 참고하셨으면 해요.
오늘은 가성비가 좋은 공기청정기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울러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요즘 공기청정기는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참에 저렴하게 공기청정기를 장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자녀가 있는 집안은 꼭이요. 집안 공기가 정말 상쾌해지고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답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제품도 소개되어 있으니 공기청정기를 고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최저가 쇼핑 정보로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리고 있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